예배는 신앙의 중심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이 예배를 드리면서도 하나님이 그 예배를 기뻐하시는지 돌아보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예배는 단순히 예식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마음이 식으면 예배는 형식이 되고 중심이 흐려지면 그 예배는 생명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회복하는 것은 우리의 신앙을 새롭게 하는 첫걸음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눈에 보이는 겉모습보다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찬양의 크기보다 그 안의 진심을, 예배의 순서보다 그 안의 갈망을 보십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진정으로 기뻐하시는 예배에는 어떤 마음이 있는지, 그리고 그 예배가 왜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에는 하나님의 임재를 향한 갈망이 있습니다. 예배의 본질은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찬양을 부르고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모든 순간의 중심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배가 형식에 머물면 그 자리는 단지 종교적인 행위로 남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는 단순히 예배를 드리는 행위가 아니라 그분을 깊이 갈망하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갈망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표현이며 하나님은 그런 마음을 기뻐하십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간절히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이 고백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영혼 깊은 곳에서 터져나오는 갈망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느끼고 싶어 합니다. 그분의 임재를 체험하기 원하며 그분의 마음을 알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예배는 단순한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목마름의 표현이 됩니다. 이 갈망은 우리 삶의 태도를 바꿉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식어갈 때 예배는 습관이 되지만 하나님을 갈망할 때 예배는 생명이 됩니다. 마음이 살아있고 눈물이 있고 감사가 있습니다. 예배를 준비하는 시간부터 그 마음이 다르고 찬양의 한마디에도 하나님을 향한 그리움이 담깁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찾는 자에게 가까이 하십니다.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 있는 예배자에게 임재로 응답하십니다. 예배 중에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는 순간은 짧을 수 있지만 그 한순간이 인생을 바꿀 만큼 깊습니다. 세상의 무게로 눌렸던 마음이 풀리고 잃어버린 기쁨이 되살아나며 길을 잃은 영혼이 방향을 다시 찾습니다. 그때 우리는 예배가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만남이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노래보다 마음을 원하시며 우리의 손보다 영혼이 열리기를 기다리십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향한 갈망이 사라진 예배는 겉으로는 화려해 보여도 속은 텅 비어 있습니다. 반대로 아무런 장식이 없어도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마음이 담긴 예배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며 그 갈망 속에 당신의 임재를 채워주십니다.
예배는 인간의 열심으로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갈망으로 살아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는 바로 그 갈망이 있는 예배입니다. 그 마음이 있을 때 하나님은 반드시 임재로 응답하십니다. 둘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에는 자기 부인과 결단이 있습니다. 예배는 단순히 하나님께 나아가는 시간이 아니라 내 마음의 중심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에는 반드시 자기 부인의 결단이 따릅니다. 자기 부인이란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의 뜻을 높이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려면 먼저 내 뜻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중심이 온전히 자신을 향한 예배를 기뻐하시며 자기 중심적인 마음을 내려놓는 사람에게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분은 아버지께 자신의 뜻을 아뢰시면서도 마지막에는 내 뜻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이 기도는 순종의 절정이자 자기 부인의 완전한 표현이었습니다. 인간적인 두려움과 고통이 있었지만 그분은 하나님의 뜻을 더 높이 두셨습니다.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짜 예배는 내가 원하는 감정이나 상황에 따라 드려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려는 결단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는 나의 감정보다 하나님의 뜻이 우선되는 예배입니다. 때로는 피곤할 때가 있고 마음이 메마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결단입니다. 하나님은 그 중심을 귀하게 보십니다. 감정이 아니라 믿음으로 드려지는 예배, 기분이 아니라 헌신으로 드려지는 예배, 그 자리에 하나님의 임재가 머뭅니다. 자기 부인이 없는 예배는 나를 위한 시간이 되지만 자기 부인이 있는 예배는 하나님을 위한 시간이 됩니다. 자기 부인의 결단은 삶의 방향도 바꿉니다. 예배는 단 한 시간의 예식이 아니라 일상으로 이어져야 하는 신앙의 태도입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은 삶에서도 자신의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선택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결단을 통해 우리의 성품을 다듬으시고 순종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작은 결단이 쌓여 신앙의 뿌리를 깊게 만들고 그 뿌리 위에서 예배가 자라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에는 자기 부인과 결단이 있습니다. 내가 주인인 자리를 내려놓고 하나님께 주권을 드릴 때 예배는 새로워집니다. 하나님은 그 중심을 보시고 기뻐하십니다. 세상의 기준으로는 손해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께 순종하기로 결단한 사람의 예배에는 하늘의 평안이 임합니다.
자기 부인을 선택한 마음, 그것이 하나님이 찾으시는 참된 예배자의 마음입니다. 셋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에는 영혼의 깨끗함이 있습니다. 예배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에는 반드시 정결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깨끗함이란 완벽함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숨김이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겉모습은 경건해 보여도 마음속에 죄와 미움이 가득하다면 그 예배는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 없습니다. 예배의 본질은 겉이 아니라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이 깨끗해지기를 원하십니다. 다윗은 자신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다윗은 왕으로서 존경받는 사람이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자신의 죄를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겉모습보다 마음을 씻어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다윗의 중심을 보시고 그를 회복시키셨습니다. 깨끗한 마음은 단순히 죄를 짓지 않는 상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서는 태도입니다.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께 닿지 못하는 이유는 종종 마음의 먼지 때문입니다. 용서하지 못한 마음, 미움과 비교, 자만심 같은 것들이 하나님과의 사이를 가로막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진심으로 회개할 때 그 모든 것을 깨끗하게 씻어주십니다. 하나님은 완벽한 사람을 원하지 않으시고 깨끗한 마음으로 돌아오는 사람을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예배는 회개의 자리이기도 합니다. 눈물로 마음을 씻을 때 하나님은 그 예배를 향기로운 제사로 받으십니다. 영혼의 깨끗함은 단지 예배의 순간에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예배는 하루 한 시간이 아니라 삶 전체가 연결된 믿음의 표현입니다. 마음이 깨끗할 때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됩니다. 반대로 마음이 더러우면 예배는 금세 무거워지고 기쁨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매일의 삶 속에서도 마음을 살피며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정결하게 하려고 합니다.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다듬으시고 예배의 깊이를 더해 가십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에는 영혼의 깨끗함이 있습니다. 그것은 단지 죄의 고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거룩하게 살겠다는 다짐으로 이어집니다. 깨끗한 마음에서 나오는 찬양은 힘이 있고 정결한 영혼에서 드려지는 기도는 하나님께 닿습니다. 하나님은 깨끗한 심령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며 그 마음 속에 거하십니다. 예배의 자리를 지킬 때마다 우리 마음이 조금씩 더 깨끗해지고 그 깨끗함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완성해 갑니다. 넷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에는 마음의 회복이 있습니다.
예배는 단순히 의무를 채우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는 시간입니다. 사람은 살아가면서 많은 상처를 받습니다. 관계의 아픔, 실패의 기억, 죄의 무게가 마음을 눌러 예배조차 무겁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회복시키기 위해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부르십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에는 바로 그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사무엘상 일 장에 등장하는 한나는 오랫동안 자녀가 없어 괴로워했습니다. 사람들의 조롱과 자신의 무력감 속에서 한나는 마음이 무너졌지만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그녀는 울며 자신의 마음을 쏟아놓았고 아무 말도 들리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예배 후 한나의 얼굴에는 이전과 다른 평안이 있었습니다. 상황은 그대로였지만 마음이 회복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외적인 문제보다 먼저 마음을 회복시키시는 분이십니다. 진짜 예배는 그 마음의 회복에서 시작됩니다. 우리도 예배에 나올 때 완벽한 모습으로 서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깨끗한 옷보다 깨진 마음을 더 귀하게 보십니다. 우리가 마음속 상처를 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그분은 그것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예배는 상한 심령이 하나님께 안기는 순간이며 회복은 그 자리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찢긴 마음을 싸매시고 무너진 마음에 다시 소망을 심어주십니다. 팀 켈러는 그의 책 탕부 하나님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배는 우리 마음이 다시 하나님을 중심으로 재배치되는 시간이다. 이 말처럼 예배는 단지 위로를 얻는 시간이 아니라 무너진 마음의 중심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순간입니다. 우리는 예배를 통해 세상이 흩어놓은 마음을 다시 한 곳으로 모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마음을 만지시며 새 생명으로 채워주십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에는 마음의 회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상처받은 마음을 외면하지 않으시며 그 마음을 품어주십니다. 예배를 드리며 흘린 눈물은 낭비가 아닙니다. 그것은 회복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의 마음을 만지시고 그 마음 속 깊은 곳에서부터 새 힘을 주십니다. 그래서 예배를 마친 사람은 같은 자리에 돌아가도 다른 마음으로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만난 예배는 언제나 회복으로 끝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그런 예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는 단순한 형식이 아닙니다. 그 예배에는 갈망이 있고 결단이 있으며 깨끗한 마음과 회복이 있습니다. 예배는 우리가 드리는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임하시는 순간입니다. 때로는 말없이 눈물로, 때로는 조용한 침묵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그 시간이 우리를 새롭게 만듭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 지친 마음을 회복시키시고 잃어버린 사랑을 다시 일으키십니다. 그러므로 예배는 우리의 피난처이며 다시 살아나는 자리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는 오늘도 그 마음을 열고 기다리는 사람에게 새 힘을 주십니다. 이 말씀이 마음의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아멘이라고 남겨주시면 하나님의 은혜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